안녕하세요. 독립공연 예술가 케미 김은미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하는 작업을 말씀드리면 어린아이들부터 청소년 그리고 시민들과 함께 연극을 통해서 만나고 있고 그들의 이야기로 연극을 만들어서 공연을 하기도 하고요. 또 저의 이야기, 제가 하고 싶은 메시지들을 담아서 공연을 하고 있는 독립공연 예술가이자 연극 커뮤니티 아티스트입니다. 저의 작품을 소개해 볼게요. 첫 번째 작품은 잡채 엄마이고요. 음, 이천십육 년에 처음 만들게 되었어요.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기도 하고 또 여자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의 일 인극 주제는 거의 대부분 엄마 이야기, 여자 이야기예요. 잡채 엄마는 어, 잡채와 엄마의 공통점이 무엇일까를 음, 생각하다가 어, 엄마들이 정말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, 사실은 여러 가지 것들이 아니라 먼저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, 어, 공연이 끝나면 맛있는 잡채를 드실 수 있는 그런 맛있는 공연이고요. 두 번째 작품은요, 개떡 같은 엄마예요. 놀라운 제목이죠. 개떡은 맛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나쁜 걸 얘기할 때 개떡 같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 두 가지에서 힌트를 얻어서 만든 작품이고요. 아이들이 직접 개떡을 빚어서 공연이 끝나면 같이 나눠서 먹는 그런 맛있는 <laughs> 공연이에요. 세 번째 공연은요, 여자 엄마라는 공연이에요. 이 공연은 맛있다기보다는 엄마이긴 하지만 여자다. 조금은 야스러운 <laughs> 공연인데, 어, 마지막에 홍합탕과 어, 청양고추를 넣은 홍합탕을 먹는 그런 공연이에요. 벌써 야하죠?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 작품은요, 아주 작은 극장 마음을 얻는 선물가게예요. 이 공연은 한 명의 아티스트가 한 명의 관객을 위해서 공연하는 건데요. 저는 공연을 하다 보니까 한 명의 아티스트가 한 가족을 위해서 공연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았었어요. 그런데 아주 좋았어요. 반응도 좋았고 분위기도 좋았고요. 어떤 내용이냐면 좋지 않은 마음을 그 선물 가게에다 버리면 좋은 마음을 선물 받아가는 그런 공연이거든요. 저는 그 선물 가게의 주인장 이모션이라고 해요. 저의 선물 가게에 많이 놀러오세요. 마지막 인터뷰 질문, 나에게 독립공연 예술가 네트워크란?
바로 감자칼! 감자칼 같은 존재예요. 여러분, 감자칼은 감자를 깎을 때 쓰는 거잖아요. 물론 이런 칼로 감자를 깎을 수 있죠. 하지만 감자칼로 깎아본 사람은 절대로 저 칼로 깎지 않는다는 거죠. 정말 유용한, 감자를 깎을 때 꼭 필요한, 제가 공연을 할 때 꼭 필요한 그런 감자칼 같은 존재가 바로 저에게 독립공연예술가 네트워크예요. 또 하나, 제가 자동차라고 했을 때 독립공연예술가 네트워크는 주유소 같은 존재예요. 그래서 꼭 힘들 때 만나고 싶고 또 즐거울 때 나누고 싶은 그런 독립공연예술가 네트워크입니다. 지금까지 케미 김은미의 아티스트 릴레이 인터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참! 아티스트 릴레이 다음 주인공은 너무 아름다우신 아토님.